안아주셔야죠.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요. 아, 찬성 씨와 함께, 예, 빼빼로 바구니와 또 예매권, 예. 어, 선물을 반대로 주셨네요. 허그, 예, 고맙습니다. 네. 이분께서 사실 셀카 찍으시면 안 되냐고 하셨는데, 어, 찬성 씨가 허락해 주셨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또 시간 관계상 제가 그냥 지나치려고 그랬는데 찬성 씨의 또 배려 때문에, 예. 굳이 셀카가 아니어도 인터넷에서 모자이크된 본인의 얼굴 사진을 만나실 수가 있는데, 예, 셀카를 좀 찍어드릴게요. 네. 어, 어, 매너남. <laughs> 좋습니다. 야, 연예인 두 명이랑 같이 셀카 찍었어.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쪽으로 또 퇴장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문제 우리 조찬희 씨입니다. 글씨 잘 쓰시는 남성분이시고요. 예, 빼빼로데이 선물, 예, 함께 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감독님께서는 영화 예매권을 세 장을 더 주신대요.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축하드립니다. 허그 하셨어요? 뭐라고?
저보다 동생.
아, 허그하기 죄송하니까 살짝 가볍게 그냥 매너 hug, 매너 hug. 네? <laughs> 좋습니다. 이렇게 대신해 드리는 걸로. 이야, 조찬희 씨 좋겠습니다. 멋진 육행시 고맙습니다. 저쪽으로 퇴장하시는 걸로. 아, 매너가 너무 좋으셔서 그래요. 지민 양을 배려해서 네, 어, 포-, 포옹을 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나 이게 배려가 아니라 진짜 싫어서 안 한 걸 수도 있습니다. 예.
아, 그건 모르는 거죠, 진짜.
<laughs> 자, 그쵸, 그쵸. 광수 씨에게 선물 받으실 분입니다. 광수 씨가 역시나 빼빼로 바구니와 예매권, 그리고 예매권 드리겠습니다. 허그 여러분들이 넓게 포옹해 주세요. 예. 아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첨되신 여섯 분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와도 같은 순서가 남아 있는데요. 관객분들이 훌라후프를 돌릴 거예요. 예, 다섯 명 다섯 명 나눠서.
아, 깜짝이야. 저기서 돌 수 있냐고.
네, 여기 무대 위로 모셔서, 예, 어떻게 된 건지 제가 여러분께 잠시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영화에서는 아빠 쪽에서 자란 자녀 윤상현 씨와 황찬성 씨가 등장을 하고요. 엄마 쪽에서 자란 송새벽 씨와 이하이 씨가 등장을 해서 가족으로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아빠 팀과 엄마 팀으로 나눌 거예요. 즉 윤상현 씨와 황찬성 씨가 한 팀이 되고요. 송새벽 씨와 이하이 씨가 한 팀이 됩니다. 그러면 다른 두 분 배우분들 두 분은 어떻게 되느냐? 지민 양이 홍일점으로 아빠 팀에 속하는 거예요. 윤상현, 황찬성, 김지민 양이 한 팀, 아빠 팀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송새벽, 이하이, 이광수 씨 세 분이 엄마 팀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아빠 팀과 엄마 팀으로 나뉘어서 진행이 되는데 아빠 팀과 엄마 팀의 대표 한 분이 무대 위로 내려가셔서, 무대 아래로 내려가셔서 훌라후프를 돌릴 다섯 분을 각각 뽑아 오실 겁니다. 그래서 다섯 분 대 다섯 분 대결을 할 거예요. 훌라후프 대결. 이긴 팀에게는 아까 드린 선물보다 더 많은 선물을 드리겠고요. 진 팀은 그냥 어, 사진만 찍고 내려가는 걸로. 예, 물론 무대 위로 올라오니까 배우분들과 허그도 준비가 되어 있겠죠. 좋습니다. 자, 우리 아빠 팀에서는 어떤 분이 내려가셔서 다섯 분을 선발하시겠습니까?
찬성 찬성?
찬성 씨가 내려가면 큰 난리가 나.
자.